우리가 하는 게 개인적으로 독단적으로 삼재가 들어 삼재를 풀고 1년에 뭐 안 좋은 거를 막아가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하는 거는 비싸.
네. 음, 음, 음,
그래서 그 개개인에 따라 틀리지만 어떤 분들은 굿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 어떤 분들은 치성으로 해야 되고 어떤 분들은 부적으로 해야 되고 어떤 분들은 기도를 붙여서 하겠지.
네. 음,
그럴 때는 개개인적으로 할 때는 비싸.
음,
근데 1년에 딱 한 번 우리가 행사를 하잖아.
네.
이 삼재풀이 홍수맥이 이거를 행사를 할 적에는 진짜 우리는 이 구독자가 됐든 시청자를 위해서 봉사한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?
음,
감사한 마음에 봉사를 하고 희생을 해.
네. 네.
그래서 이 행사를 하는 거야.
음.
그렇기 때문에 단체로 그냥 모집을 해갖고 모집을 해서 진행을 할 적에는 부담이 없으실 거야.
근데